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증성하겠네. 일 절 다시 한번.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증성하겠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팔십일 쪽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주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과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 자체가 사도 베드로가 이제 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고난에 대한 주제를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베드로전서 시작할 때 말씀을 나누었는데, 이제 앞으로 더 강하게 다가올 이 고난에 대비해서 고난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가 돼서 우리들에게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당하는 그런 고난들이 있다면 그 고난에 대해서 넉넉히 또 극복하며 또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길들을 온전히 세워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새벽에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아멘. 자, 불시험을 당하는 일이 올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불시험을 당하는 것, 어, 일을 당하게 되면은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박해, 모든 고통을 이야기하죠. 당시에는 심지어 죽음의 시간까지 이르는 그런 큰 어려움들입니다. 고통스러움들인 것이죠. 그런 일들을 당할 때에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그런 시련이 올 때에 그것을 그냥 정상적인 것으로, 마땅한 것으로, 그것이 일반적인 것으로, 어쩌면 그것이 필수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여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이 불시험 앞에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불시험을 통해서 결국은 연단, 우리가 더욱더 강한, 더 굳건한 믿음의 자리를 세워가게 될 텐데, 그러니 그 불시험을 어려움, 박해와 모든 고통을 당할 때에 그것을 마땅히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매 때로는 비방과 핍박과 죽음의 위기가 오지, 위협들이 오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마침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연단될 것이니, 그러니 고난 속에서도 넉넉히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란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선 십삼 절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자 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난을 오히려 즐거워하라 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 당할 때에 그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마땅히 여기며, 오히려 내가 그 고난의 길을 걷는다고 하면 지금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여기면서 기꺼이 기쁨으로, 오히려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맞아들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사 절에서는 한 걸음 또 더 나아갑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면은 그러면 그것이 더 오히려 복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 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가다가 고난을 당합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고난 당하는 거 부끄러워할 것도 아니고 수치스러워할 것도 아니요, 오히려 그것을 즐거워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이 복된 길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어쩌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 분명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 기피의 대상이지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라는 말씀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이야기, 단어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자연스럽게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고난을 즐긴다는 것은 정신적으로 좀 이상한 사람들이나 하는 행동이 아닌가 여길 만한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고난 즐거움으로 동참하고 그것 오히려 복된 것이라 생각하고 고난의 시간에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난을 받는 것, 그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믿는다는 이유로, 교회에 다닌다는 이유로 가족 안에서 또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것을 마땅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에 왜 어려움을 당하게 될까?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고난을 당하는 것과 동일한 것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거짓을 거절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다 보면은 고난을 당할 때 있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면은 고난을 당할 때 있습니다. 위선과 가식을 버리고 진실되게 살아갈 때에 그때에 오히려 비난과 비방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분명히 올바른 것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고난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하고 왕따를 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거짓이 난무하고 불의가 가득하고 위선이 가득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고난을 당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믿음은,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험한 길입니다.
결코 쉽고 편한 길이 아니다는 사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리석다, 조롱받고 비난받는 길입니다. 믿음의 길은 꽃가마를 타고 꽃길을 걷는 길이 결코 아닙니다. 믿음의 길은 화려하고 멋진 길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믿음을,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구원의 길이기에, 그 길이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기에, 그 길이 참된 진리의 길이기에 우리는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그 길을 가는 것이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신앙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사형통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아무런 어려움도 없이 척척 하나하나 잘 진행되는 것. 얼마나 좋은 모습들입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누구나 다 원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성경에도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형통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계획과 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어떤 어려움도 없이 순조롭게 다 진행되어지는 것, 이것을 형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고난의 과정을 통하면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형통입니다. 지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이 고난의 시간이 있지만 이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형통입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이 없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난이 없는 형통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통의 사람을 이야기한다면 요셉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했음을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요셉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얼마나 어려운 시간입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엄청난 고난과 시련의 시간을 그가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가게 되죠. 그런데 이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억울하게 이 보디발의 아내의 그 유혹을 뿌리치려다, 뿌리치려다가 감옥에도 가는 그런 시련의 시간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억울한 시간이죠. 누명을 썼습니다. 그러나 감옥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하는 일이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어려서 꿈을 꿨습니다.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보면은 여전히 고난의 골짜기를 돌고 돌아서 마침내 그 꿈을 이루어 애굽의 총리가 되는 자리에 오르는 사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고난을 지나 형통함을 이루는 요셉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할 때에 현재의 고난을 바라보면서 원망과 불평과 실망에 빠질 것은 결코 아니라 하겠습니다. 오히려 그 고난으로 인하여 내가 욥과 같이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을 기억하면서 고난의 시간들을 넉넉히 은혜 안에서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이 장차 다가오는 주님의 영광에 기쁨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고난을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완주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고난은 축복의 길이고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진정 고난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아무런 어려움 없이 불편함 없이 고난 없이 살아간다고 하면은 우리의 신앙을 오히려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 신앙이 정말 진정하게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의 삶이 세상과 적절하게 함께 더불어 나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은 없는가 돌이켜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순도 높은 신앙의 모습은 분명히 고난의 시간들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도 높은 신실된 신앙의 삶은 세상의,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결코 부끄러워할 것은 아니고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여서 방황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오히려 고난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고난의 시간들을 마침내 통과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고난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고난의 현장 가운데 분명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에 우리는 철저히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우리를 위해 이미 고난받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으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정의를 위해 받는 고난, 평화를 위해서 일하다가 받는 시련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일하다가 받는 모욕들, 우리는 결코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고난, 시련, 모욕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증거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요, 오늘은 내 믿음이 진실되게 세워져 가고 있다는 과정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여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모두가 더욱더 진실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가고 또 주님의 거룩한 일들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며 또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함을 받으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아니 우리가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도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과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돌이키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그 십자가의 길 온전함으로 걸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 우리도 따라 나아가며 은혜 가운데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며 마침내 그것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가족들로부터 어려운 말을 들을 때도 있고 우리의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근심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위로받게 하시고 새 힘 얻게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시고 다시 결단하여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란 은총으로 함께해 주심을 믿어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고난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고난의 길, 믿음의 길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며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주님의 선한 일들을 감당하며 또 우리의 믿음의 삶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교우들 중에 어려움을 당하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도 있을진데 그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면서 우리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인한 이 고난의 시간들을 넉넉히 인내, 인내하여 또 극복하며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연단된 믿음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또 우리 성일교회가 코로나십구의 이 시대 속에서 비난받고 어, 비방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잘 감당하여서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며 오늘의 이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며 하나님 이 나라의 선한 열매를 거두며 나아가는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성일교회 될 수 있도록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하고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특별히 우리 성일교회 이제 이번 주일부터 우리가 모든 예배를 대면 예배로 드리는 시간들을 갖는데 새벽을 깨우는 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 힘을 다하여 함께 예배의 자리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중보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 한번 부르짖고 우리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